네, 전국에 계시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멘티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스마트나 멘타 설춘환 교수입니다. 벌써 또 7월이 또 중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휴가는 어디로 잘 정하셨나요? 사실 또 가족과의 또 휴가, 휴식 이런 것들은 또 상당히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뭐 저희 강의가 간단한 강의들입니다. 그래서 결코 또 어렵진 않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저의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이 다를 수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또 본인에게 맞게 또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상권과 입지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 자료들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올려놓도록 하고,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 유튜브, 특히 설춘환 캠퍼스 구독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 앞으로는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 가급적이면 라이브 방송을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사겸사 저희 팟빵의 설춘환 아카데미와 유튜브의 건강한 부동산도 많은 사랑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상권이란 뭐냐? 상권이란 가령 우리가 뭐 경리단길 상권, 연남동 상권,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본 거 아닙니까? 뭐 대학로 상권, 이런 상권. 상권이란 상업상의 세력이 미치는 범위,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사전에 나와 있는 사전적 용어들입니다. 일정한 지역을 중심으로 재화와 유통이 이루어지는 공간적인 범위를 우리가 상권이라고 한다. 뒤에서 이제 지도를 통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상권이라고 하는 개념, 바운더리에 대한 개념이죠. 바운더리에 대한 개념, 이런 부분이라고 한다면 입지란 뭐냐? 입지란 사람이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장소, 이것을 우리가 입지라고 하고, 입지는 다른 말로 로케이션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상권과 입지 둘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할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당연히 둘 다 중요하죠. 상권이 망했다. 입지가 의미가 없습니다. 상권이 너무 좋은데 입지가 망했다. 역시 망한 겁니다. 그래서 상권과 입지는 둘 다 유기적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점 알아두시고, 둘 다 좋아야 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야, 상권 좋으니까 아무데나 해도 되잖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여러분. 아시겠죠? 예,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뭐 아무려면 어떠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상권과 입지가 둘 다 좋아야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권과 입지 분석을 할 때 그냥 저나 여러분들이나 학문을 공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이죠.
첫 번째는 고객에 대한 조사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건데 유동인구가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배후지, 백그라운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이죠. 만약에 어떤 상권과 상가가 있는데 그 상권과 상가를 중심으로 만약에 뭐 한 5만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있다. 네, 그 상권만 있고 그 입지만 있다라고 했었을 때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일단 상권과 입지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동인구, 즉 백그라운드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인구의 질이 중요합니다. 인구의 질. 또 인구의 질에 따라서 내가 어떠한 컨텐츠를 해야 되는지 여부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5만 세대가 있다. 다 5만 세대의 연세가 70세 이상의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산다. 극단적으로. 네. 그런데 가서 내가 만약에 떡볶이 장사를 한다. 예를 들어서 어린이 핀 장사를 한다. 이런 것들은 좀 맞지 않는 거죠, 여러분. 네. 반면에 모든 백그라운드의 인구가 20대 초반의 학생들이에요, 여러분. 예. 그런데 저희 가서 뭐 이를테면 1인당 5만 원 하는 소고기집을 한다. 네, 1인당 10만 원씩 하는 랍스타집을 한다. 이런 것들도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인구의 질, 나이, 성별, 소득 수준, 주거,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또 잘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네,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 너무 중요할 것 같고, 교통 상당히 중요합니다. 교통, 접근성, 가시성 이런 부분들이 뭐 전체적으로 교통이라고 하는 점. 차후에 상권의 향방이 어떻게 될 거냐, 상권이 죽을 거냐, 살아갈 거냐, 더 획기적으로 상승할 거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런 그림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가 지역 분석을 할 때 북촌과 서촌, 경복궁을 중심으로 오른쪽이 북촌, 왼쪽이 서촌입니다, 여러분. 네, 지금 현재 보면 당연히 서촌의 상권보다는 북촌의 상권의 어떤 볼륨, 힘, 역동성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크다. 네, 이런 부분은 제가 굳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 임장하셔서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사실은 여러분 이제 이쪽 그 북촌의 상권 중에 안국역을 중심으로 해서 헌법재판소 지나서 제동, 지나서 왼쪽으로 경복궁 우측 타고 삼청동 거리 그 라인의 입지가 가장 좋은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요런 개념을 우리가 상권 바운더리, 그 중에 어떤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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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가 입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막상 가보시면 뭐 여기는 이제 배후지가 뭐 어떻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네, 입소문, 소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오는 거죠. 여러분. 밀려오는 곳이다. 그랬을 때 서촌에 갈 거냐, 북촌에 갈 거냐. 개인적으로 가보면 글쎄요. 한 1대 한 5 정도 될까요? 예, 어떤 볼륨 자체가. 예, 이게 이제 한 5라면 1밖에 되지 않는 거죠. 서촌의 볼륨은 북촌의 볼륨을 따라갈 수는 없지 않느냐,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상가는 상권과 입지가 둘 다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런 상권과 입지를 잘 한번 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상권과 입지에 관련된 또 다양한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뭐 소상 상가정보원, 네, 또 상가뉴스레이다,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사이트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상권과 입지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거나 자생력을 갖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영향력과 시스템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멘토와 멘티의 실력만큼은 대한민국 원탑 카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화이팅!